여수 국동항, 이른바 갈치낚시의 성지라 불립니다.
1번 뽑으신 분이 자기가 원하는 자리로 갑니다. 아시죠? 다 해봤죠? 자, 오늘 누구도 예외 없이. 자, 여기 꽝이 하나 있어요.
출항을 앞두고 배가 떠들썩한 이유, 낚시꾼들 사이에선 복권 당첨만큼 간절하다는 것.
자,
아, 두 개 중에 선택이네 이게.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건 이제 자리 배정을 하느라고, 이 보면은 갈치는 다 나오는데 자기가 원하는데 그 자리를 가기 위해서 자리 배정을 하는 거예요. 1번 뽑으신 분.
6번.
저요? 이쪽으로 하시오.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네. 그다음 3번. 세 사람. 12.
사방이 탁 트인 바다 위에서 자리가 무슨 소용인가 싶지만 낚시꾼들 생각은 다르답니다.
알겠습니다.
8번이었나?
자리마다 약간 좀 어획량이 다른가요?
예, 달라요. 제일 선두 1번에서 16번, 그 다음에 9번에서 8번 이 자리가 아무래도 많이 나오고 좋아요. 편하고 안 걸림없고.
카메라 감독님하고
고기가 배 어느 쪽으로 와서 받쳐줄 것인가. 요것이 이제 어복이라 그러더라. 어복.
갈치의 선도를 유지하기 위한 얼음까지 채웠으니
여기다가 이제 요거 두 개를 채우면 한 400마리 될 거예요. 400마리는 잡아야지.
이제 본격 출항할 시간.
오늘은 저 백도 밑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쪽에가 좀 씨알도 좀 좋고, 여기서 한 3시간 반 정도 내려갈 겁니다. 갈치가 무는 시간은 밤이 돼야만이, 집어등 켜고 밤이 돼야만이 그때 이제 물기 시작하죠. 그래도 요즘에는 갈치가 아주 그 은갈치라 이거 낚시해서 잡는 것은 아주 맛있습니다. 갈치가.
여수의 다도해 끝섬 백도로 향하는 길. 바다 위 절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신비롭기까지 한 흰 바위섬.
근데 이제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드물어.
그래요?
오늘 뭐 운이 좋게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기나긴 뱃길을 버티게 하는 이유라죠.
여수에서는 꼼짝 못하. 우리 낚시꾼들의 특권이라.
아,
아, 오늘 그냥 자연적으로 보니까요.
여수 낚시꾼들이 사랑하는 곳이군요.
아, 우리 대한민국의 명물 아니에요, 저게. 볼 때마다 틀려. 볼 때마다 뭐 마음이 설레고.
상백도와 하백도를 통틀어 망망대해에 점점이 뿌려진 39개의 크고 작은 바위섬. 수십 년간 사람 발길 닿지 않아 자연이 낳은 그대로 태초의 모습을 간직한 청정무구의 섬이라죠.
한 번씩 낚시 갈 때마다 한 번씩 기분 좋아라고 백도 구경도 한번 시켜주고, 이 근처가 좀 씨알이 좀 좋고, 갈치들도 많이 활동성이 아주 좋고.
목적지가 가까워지자 낚시꾼들의 손길이 바빠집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충남 서산에서 왔어요.
서산이요? 되게 멀리 오셨네요.
그렇죠.
서산에서는 갈치가 안 잡힙니까?
갈치가 나오긴 해도 작아요. 작은 갈치만 나오니까 이리 오게 되죠.
대물 찾아 먼 길 떠나온 만큼 값진 결과를 위해 모두 분주한 와중 홀로 여유로운 정종기 씨.
선생님, 다들 채비하시는데 뭐 하세요? 안 하고.
내일 새벽 5시까지 해야 되는데 지금부터 12시간 뒤에까지 해야 되는데 지금부터 체력을 낭비하면 진짜 고기가 물 때는 지쳐본다 그 말이야. 체력 안배를 잘 해야 돼.
밤바다는 고요하지만 참 바쁩니다. 어두운 물 밑에서는 잠에서 깬 갈치들이 먹이를 찾아 눈을 빛내고 있죠.
식용 고급 꽁치요. 그러니까 이것이 과메기도 만들고.
갈치를 유혹할 진수성찬이 차려졌습니다. 꽁치 맛에 홀린 첫 손님.
갈치를 잡으러 오셨는데 참치를 잡으셨네.
예, 아무나 잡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기분은 좋으시겠어요?
예, 좋습니다. 최고.
곧바로 기다리던 은갈치 등장.
따라왔네.
잡는 방식에 따라 이름이 달라지는 갈치. 낚시로 잡아 은백색 비늘이 살아있는 은갈치와는 달리 그물로 잡아 비늘이 상하면 검은 빛을 띠어 먹갈치라 부른다죠.
주변은 은갈치 호황이건만 흔들리는 낚싯대를 바라만 보는 정종기 씨.
먼저 한 마리 물었다고 해서 와 물었다 그러고 건져내보고 와 물었다 건져내는 것이 잘못된 방법이다.
선생님, 선생님 근데 계속 여기 남진이라고 써 있잖아요.
예? 예.
본명은 아닐 거 아니에요? 본명이세요, 그게?
내가 가수 모창 가수 남진으로 유명하죠. 체구나 이 모든 체형이 키 모든 것이 비슷하다 보니까 그 양반하고 이 음색 성대가 비슷한가 봐요. 이게 누가 흉내 낸다고 하겠어 못하지. 그지라.
노래 많이 부르시겠어요?
우리 집에가 무대도 있으니까 한번 가서 봅시다. 무대에서 내가 손님들한테 노래도 불러주고 그래요.
여수의 남진으로도 잘 알려져 있지만 그보다 유명세 떨치는 건 바로 갈치 낚시 실력. 경력 30년 이상 베테랑 낚시꾼이라니까요. 어디 실력 한번 좀 볼까요? 떼를 지어 다니는 갈치. 한 마리 잡기 시작하면 줄줄이 올라오기 마련이건만 어딘가 시원찮은 입질.
작은 갈치를 먹어버렸어. 그럼 이것들이 갈치를 먹는다는 소리네. 갈치를 먹고 올라와 보면 갈치를 먹인 줄 알고. 예.
풀치라 불리는 어린 갈치로 미끼를 바꿔보는데요.
이제 좀 있으면 요 갈치를 쓸 거예요. 분명히 내 생각이 맞을 거예요. 갈치가 아까 한 마리가 갈치를 물고 올라와 놔서 갈치가 내 생각에 갈치가 오늘 잘 들을 것 같아.
이런 방법이 통할까 했더니 바로 커다란 갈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줄줄이 이어지는 은빛의 행렬. 순식간에 가득 쌓인 은갈치.
때깔 좋지라.
예.
예, 팔딱팔딱 뛰네. 요 갈치 낚시에 빠져들면은
예.
집에서 가만히 누워 있으면 천장에 있는 형광등이 갈치로 보여버려.
그런 맛을 한번 보면은 그 유혹을 끊기가 힘들더라고요.
이 맛 알고 나니 가을만 되면 마음이 은빛 물결처럼 출렁댄답니다.
짭짤한 바닷바람 맞아가며 밤새 잡은 자연산 갈치. 잡는 것만큼 선도 관리도 중요하다죠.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서요. 안에가 이제 얼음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바닷물 들어가면서 이제 깨끗이 식으면서 고기 자체가 굉장히 돼갖고 굉장히 신선해요. 4지급이 이제 조금 이런 게 한 4지급 되고.
어느새 통 하나 가득 채운 은갈치들.
번쩍번쩍하죠? 예, 얼굴 막 보이는 것 같잖아요. 이렇게 싱싱한 갈치는 시장 바닥에 가도 없어요. 그지라? 작년에 반타작. 예, 이 정도 해도 오늘 감사합니다. 예.
몇 마리 정도 되는 걸로 예상하세요?
오늘 한 200마리 정도?
작년에 비하면 이건 거의 바다 수준인데 올해는 지금 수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조금 이제부터 좀 나오는 시기가 된 것 같아요.
날이 서늘해지는 지금부터가 최적기라죠. 1박 2일에 걸친 고된 낚시를 마치고 아침 햇살 따라 푸른 물길 내달립니다.
아이고, 이거는 무겁다.
넉넉한 바다 인심 덕분에 묵직하게 돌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좀 이따가 우리 집 몇 시야? 점심 때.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꼭 오시오. 네.
여수 시내에서 식당을 운영한다는 정종기 씨. 직접 잡은 갈치를 손님상에 올린다는데요. 아버지는 낚시, 아들은 요리를 담당한다는 부자. 먼 길 온 제작진에게 여수 갈치의 참맛을 보여주겠답니다.
지금 막 잡아.
아, 그래도 그 옷이 갖고 있구나. 반딱반딱하니 비닐이 하나도 안 벗고.
그러죠. 이게 오늘 잡삭지라.
아, 먹고 지금. 아니, 맞아.
아, 이게 벌써 안 틀려 보여.
정말 그러니까.
잡아온 갈치는 신선도 떨어질세라 곧바로 손질에 나서는데요. 성질이 급한 탓에 물 밖으로 나오면 바로 죽어버리는 갈치. 때문에 현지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 메뉴가 있답니다.
바로 싱싱한 은갈치회. 그뿐일까요? 기름기 없는 뽀얀 갈치 속살에 새빨간 맛 입혀낸 아삭한 갈치 회 무침까지. 아들 재훈 씨가 만든 회심의 메뉴랍니다.
여수에는 서대가 되게 많죠. 서대 무침이 특산품이고 유명하고. 근데 저희는 갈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 귀한 갈치가 아버지가 너무 잘 잡아주시니까 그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럼 우리 서대 베이스인데, 서대 무침의 베이스인데 여기 갈치를 넣어볼까? 해서 탄생한 게 갈치 회무침이에요.
아버지의 수고에 아들의 손맛까지 더해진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뚜껑 여시오.
예, 예. 야, 안 맛있을 수가 없겠는데요?
요거이 우리가 지금 밤새 낚아온 거예요.
네. 네.
옆에서 봤죠? 생강찬 두 개 딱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지난밤의 고생이 사르르 녹는 담백한 맛.
맛있죠? 어떤 회보다 맛있어요.
매콤달콤한 갈치회 무침도 둘째가라면 서럽다죠.
있는 그대로 이렇게 드시는 것이 제일 맛있어요.
30년 넘게 갈치와 동고동락해왔지만 갈치를 사랑하는 마음은 식을 줄 모른답니다.
요 갈치가 나는 생명의 은인이라. 아니면 사육도 망해불고 재기하려다가 또 안 되니까 가정도 그냥 박살나불고 정말 여기 오갈 데 없고 좌절하고 있을 때 이게 갈치가 나를 살려주게 한 거예요. 응? 이것이 진짜 생명의 은인이란 게요. 외로운 사람들이 만났을 때 또 정이 들고
사업 실패 후 대인 기피증까지 생겼던 지난날, 갈치 낚시를 통해 자신감과 삶의 재미를 찾았고 모진 풍파 이겨낼 힘도 얻게 되었답니다.
지금까지 고생도 하고 이렇게 살았지만 은갈치가 가져다준 축복과 행복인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갈치야 또 보자.
마르지 않아 기대어 살 수 있는 풍족한 바다. 국동항의 은빛 물결은 오늘도 출렁입니다.